올해 한국신문 최초로 창간 백 년을 맞은 조선일보가 제작한 조선일보 백 주년 타임캡슐 봉인식이 오일 오전 서울 광화문 조선일보사 잔디마당에서 열렸다. 사회 각계 오피니언 리더와 독자들이 보내온 각종 물품과 메시지, 이천이십 년 현재 대한민국을 상징하는 첨단 기술 제품과 디지털 파일, 조선일보 백 주년 관련 기록물 등 오백오십여 점이 타임캡슐에 담겼다. 문재인 대통령은 전 국민과 함께했던 코로나 십구 위기 극복의 증거라며 자신이 사용했던 코로나 마스크 사장과 의료진을 격려하는 의미의 덕분에 배지를 타임캡슐에 담았다. 독자 대표로 봉인식에 참석한 김세나 양은 오십 년 뒤 나이가 들어 오늘 나온 비밀 편지를 읽으면 감동해서 울 것 같다고 말했다. 타임캡슐은 조선일보 창간 백오십 주년이 되는 이천칠십 년 삼월 오일 개봉한다. 초선 의원의 다짐, 서른 살 청년의 꿈 이천이십 년의 나를 이천칠십 년 만납니다. 지난 두 달여간 우리 사회 각계각층에서 조선일보 백 주년 타임캡슐 봉인 참여 신청이 쇄도했다. 코로나 십구 극복 의지를 담은 문재인 대통령의 마스크부터 초등학생의 편지까지 오십 년 후 미래에 대한 희망과 예측, 개인적 추억과 성취가 담긴 물품, 사진, 동영상 등 오백오십여 점이 타임캡슐에 담겼다. 오일 서울 광화문 조선일보사 잔디마당에서 열린 타임캡슐 봉인식에는 원희룡 제주도지사, 더불어민주당 박용진 의원, 국민의힘 배현진 의원, 정 의당 류호정 의원, 문성현 경제사회노동위원회 위원장, 손경식 한국경영자총협회 회장, 김미영 국어문화원연합회 회장, 최불암 배우, 백건우 피아 니스트, 나윤선 재즈 보컬리스트, 미스터트롯 임영웅, 정동원, 강릉고 야구 선수 김진욱 등이 참석했다. 독자 대표로는 사진작가 백상현, 연기자 문기배, 초등학생 김세나 양이 초청받았다. 오일 조선일보 백 주년 타임캡슐 봉인식에 참석한 사회 각계 인사들이 오십 년 후에 개봉될 자신의 수장품을 넣으면서 소감을 말하고 있다. 문성현 경사노위 위원장은 세상을 변혁하겠다며 평생 노동운동을 한 제가 초청받을 줄은 생각도 못했다면서 올해 노사정 협약 과정을 담은 책 자를 넣었다. 류호정 정의당 의원은 진보 정치인의 초심을 지키겠다며 출마의 변 등 동영상 파일 세 개를 봉인했다. 원희룡 지사는 청정 제주.
선언문을, 백건우 피아니스트는 베토벤 피아노 소나타 전곡 음반을 담았다. 박병석 국회의장은 오십 년 뒤엔 남과 북이 함께하고 여야 경계 없는 국회를 꿈꾼다며 국회법 소책자와 세종의사당 티에프 추진 계획안 등을 담았다. 정세균 국무총리는 이천칠십 년을 살아가는 국민께 쓰는 편지에 통일 한국이 성숙한 민주정치와 함께 사는 경제의 중심지가 되어 있으리라 확신한다고 적었다. 박관용, 문희상 전 국회의장도 수장품을 보냈다. 더불어민주당 이낙연 대표는 지역구 주민들의 고충을 메모한 수첩, 김태년 원내대표는 국회법 일부 개정안, 박용진 의원은 유치원 삼 법 통과를 보. 또한 조선일보 일면 기사 파일을 넣었다. 국민의힘 주호영 원내대표는 이십일 대 국회 교섭단체 대표 연설 동영상, 배현진 의원은 선거운동 때 신은운동 화, 김미애 의원은 딸의 그림 편지, 태영호 의원은 이천칠십 년엔 통일이 돼 탈북민과 실향민이 없었으면 좋겠다는 내용의 동영상 파일을 담았다. 안철수 국민의당 대표, 정세현 민주평통자문회의 수석 부의장, 강경화 외교부 장관, 서욱 국방부 장관, 이재갑 고용노동부 장관, 정은경 질병관리청장 등도 수장품을 넣었다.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은 직접 사인한 갤럭시 Z 폴드 이 스마트폰에 조선일보 창간 백 년 축하 메시지 등을 담아 봉인했다. 정의선 현대차그룹 회장은 가족 사진과 예언이란 뜻의 전기차 프로페시 미니어처를 보냈고, 최태원 에스케이 회장은 미래 세대의 행복을 기원하는 메시지를 새긴 동판과 저서를 넣었다. 허창수 전경련 회장, 김기문 중기중앙회 회장, 구광모 엘지 회장, 신동빈 롯데 회장, 손태승 우리금융그룹 회장, 박현주 미래에셋그룹 회장 등도 참여했다. 이성희 농협중앙회 회장은 농협이 개발한 해들 품종 쌀알을 넣었고, 씨젠은 코로나 진단키트를 담아 눈길을 끌었다. 비티에스는 사인, 씨디와 빌보드 차트 일 위에 오른 다이너마이트 뮤직비디오를 타임캡슐에 넣었다. 이어령 전 문화부 장관은 오십 년 뒤 젊은 세대에게 전하는 메시지, 김미영 국어문화원 연합회 회장은 조선일보와 함께 작업한 말모이사전, 재즈 보컬리스트 나윤선은 음반, 양진석 건축 가는 딸과 함께 그린 그림, 산악인 엄홍길은 머플러 등을 담았다. 박찬호는 엘에이 다저스 시절 모자를 넣었고, 정운찬 한국야구위원회 총재, 조원태 한국배구연맹 총재, 야구선수 김광현, 강백호 등도 수장품을 담았다. 신동욱 티비조선 앵커는 오십 년 뒤 시청자에게 보내는 영상을 봉인했다. 방상훈 조선일보 사장은 오십 년 후에도 조선일보는 진실 보도라는 저널리즘의 가치에 충실한 정론지로 우뚝 서 있을 것이라고 했다. 오일 조선일보 백 주년 타임캡슐 봉인식에 참석한 미스터 트롯 임영웅과 정동원은 이천이십 년은 정말 잊지 못할 한 해라면서 올해 즐겁고 감사한 기억을 오십 년 후까지 간직하려면 어떤 물건을 넣어야 할까 고민이 많았다고 했다.